강대상에 보면 앞에 촛불이 세 개가 켜져 있습니다. 우리 첫 번째 초의 이름은 우리가 소망의 초로 불렀습니다. 예수님은 그 모든 피조물의 소망이 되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우리는 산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립니다. 두 번째 초는 평화의 초입니다. 예수님은 이 빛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흑암에 사로잡힌 자들에게 빛을 비추어 주셔서 저들에게 평화를 주셨습니다. 이 땅은 온전한 평화를 이룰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게 되면 그때는 완전한 평화를 이루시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을 기다립니다. 오늘 드디어 세 번째 초가 밝혀졌습니다. 이 초의 이름은 기쁨의 초라고 부릅니다. 이 베들레헴의 목자들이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셨다라는 말을 천사를 통해 전해 듣고 즉시 달려가서 기쁨으로 아기 예수께 경배를 드렸습니다. 우리는 이 기쁨의 초를 보면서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기쁨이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은 웃음이 참 많은 시대이지만 사실 이 기쁨이 또 적은 시대이기도 합니다. 연말이면 이 거리마다 불빛들이 찬란하고 또 각종 행사들도 많고 모임도 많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붐비다 보니까 그 분위기가 참 좋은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런데 조금만 깊게 들여다보면 정말 마음 깊은 곳에서 그들 가운데 솟아나는 기쁨은 오히려 점점 사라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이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슬퍼하며 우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혹시 오늘 우리 중에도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 1서 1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신 말씀입니다. 특별히 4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이 사도 요한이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이 목적은 뭐냐면 너희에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기쁨은, 즉 대림절의 이 기쁨은 세상이 주는 기쁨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세상에서도 물론 여러 가지 기쁨을 우리가 누릴 수도 있고 느낄 수도 있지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기쁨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가히 세상이 짐작할 수 없는 그 기쁨을 말하는 것입니다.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먼저 이 대림절의 이 기쁨은 생명의 말씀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생명의 말씀은 태초부터 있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여러분, 여기에 태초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실 그 태초, 다시 말하면 창세기 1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태초가 아닙니다. 창세기 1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에 태초는 바로 온 우주 만물이 만들어질 때, 그때 시작하는 그 지점, 그 태초를 창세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빛을 만드셨어요. 그 빛을 온 우주에, 특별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비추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환하게 빛나는 겁니다. 그런데 요한 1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태초는 지금 그보다도 훨씬 더 오래전, 영원 전에 있는 그 태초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 1서 이외에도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을 기록하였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도 태초를 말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태초가 바로 오늘 본문인 요한 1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태초인 것입니다. 이 태초는 우리가 가늠할 수 없는, 알 수 없는 태초를 말합니다. 영원한 시간이 있기 전 그 시간, 그 시간이 바로 태초입니다. 여러분, 생명의 말씀이 바로 그 태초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생명의 말씀, 이 생명의 말씀을 우리는 로고스라고 말합니다. 로고스는 말씀이며 이 말씀은 인격체이시고 실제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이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이 사도 요한이 소개하기를 우리가 그분의 목소리를 들었고 우리가 직접 두 눈으로 보았고 우리의 손으로 만져보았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기도 하였고 또는 예수님과 함께 길을 걸어가고 피곤하면 예수님과 함께 쉬기도 하고 잠을 자기도 했으며 생사고락을 함께 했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환상과 관념 속에 있는 분이 아니라 실제로 역사적으로 존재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그분께서 지금 우리에게 다시 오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미 제자들에게 함께 하셨죠? 제자들과 함께 하셨던 그 예수님께서 앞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사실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는 큰 기쁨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대림절 이 기간에 맞는 이 기쁨은 바로 여기에서 옵니다. 물론 세상에 살면서 우리는 소소한 기쁨을 가집니다. 연말이면 직장이나 또는 사업장에서 보너스를 받기도 하고 성과급을 받습니다. 그러면 기쁩니다. 또 우리의 자녀가 또 공부를 잘해서 좋은 대학에 들어가고 또 좋은 직장에 취직이 되면 정말 기쁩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고 나를 칭찬하고 존경하면 나는 기쁩니다. 하지만 진정한 기쁨은 아니에요. 진정한 기쁨은 로고스이신 예수님, 말씀이신 그 예수님을 기다리며 맞이할 때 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바로 생명의 말씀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약 2000년 전에 이스라엘 베들레헴 땅에 나타나신 그 사건은 우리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죠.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그 창조주께서 지금 피조물 가운데 특히 사람으로 되셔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 입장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가장 이것이 비참한 일이고 처참한 일입니다. 그런데 오셨습니다. 우주의 시공간을 초월하셔서 우리 가운데 예수님은 직접 나타나셨습니다. 성육신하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없는 자들입니다. 심지어 모세도 하나님과 대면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모세도 하나님의 이 얼굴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뒷모습만 보았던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죄로 나아간다면 우리는 그냥 그 자리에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거룩하신 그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겁니다. 우리에게 나타나신 거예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직접 두 눈으로 보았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직접 들었고 또한 자기 손으로 하나님을 만졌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이 사실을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다면 우리 가운데 우리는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땅히 죄로 말미암아 죽어야 했던 우리들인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다시 살아나게 되었으니까 너무나 기쁜 거죠. 최고의 기쁨입니다. 이 기쁨은 내가 만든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쁨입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기쁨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영원 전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나타나셨다라는 것은 이것이 바로 성탄의 비밀입니다. 우리가 이 아기 예수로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사건, 이 성탄절을 우리가 보게 될 때 참된 기쁨이 여기에 있구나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대림절 이 기간은 기쁨의 기간입니다. 우리가 서로 기뻐해야 돼요. 우리도 늘 기쁨을 내 마음속에 간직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때로는 세상에서 고난과 어려움 때문에 마음이 분주하고 속상할 때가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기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나타나셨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믿게 된다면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꼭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 대림절의 기쁨은 사귐 안에서 자라납니다. 3절 말씀이죠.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여러분, 이 사귐은 이 교제를 말합니다. 이 교제를 헬라어로는 코이노니아라고 말하지요. 이 코이노니아의 뜻은 함께한다, 동행한다, 또 공감한다, 함께 나눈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코이노니아는 나 혼자가 아니라 함께입니다. 함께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전한다라는 이 말은 복음을 말합니다. 이 복음은 서로가 함께 해야 돼요. 이 복음이란 뜻이 바로 기쁜 소식이 있는데 서로 서로가 이 코이노니아, 함께 할 때 기쁨이 우리에게 있게 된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 목적이 그들도 우리와 사귀기 위해서, 즉 함께 하고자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와 함께 하고 해야 되냐 하면 먼저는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고 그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마음에, 우리의 생활 가운데 기쁨이 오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은 이 관계에서 자라납니다. 누구와 관계를 맺느냐, 이게 참 중요해요. 우리는 가장 중요한 분과 관계를 맺어야 됩니다. 바로 예수님과 관계를 맺는 거죠. 예수님과 관계, 이 사귐을 가질 때 우리의 신앙은 점점 성숙하게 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도 있어야겠지만 먼저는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관계를 가져야 됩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교제를 하게 되면 늘 기쁨이 내 마음속에서 샘솟아 올라오게 되는 겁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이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그 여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어찌 유대인인 당신이 나에게 이 물을 달라 하느냐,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왜 물을 달라 하느냐 하면서 못마땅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 여인의 모든 사정을 아시고 그 여인과 이 교제를 시작합니다. 그 여인과 관계를 맺은 것이죠. 결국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과 교제함으로 그녀 안에 있던 모든 외로움, 고통, 시달림, 남들에게 말하지 못했던 그 슬픔, 이 모든 것에서 해방이 된 것입니다. 참 자유, 참 기쁨을 얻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본질은 바로 이 관계 사귐에 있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과 관계를 맺고 주님과 우리가 서로 교제할 때 우리 모두가 이 참된 기쁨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외부의 핍박과 박해 속에서도 끝까지 예수님을 믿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님과의 이 사귐 속에서 저들은 참된 기쁨을 누렸기 때문입니다. 당시 예수 믿다가 발각이 되면 그들은 감옥에 끌려갔습니다. 매를 수없이 맞았습니다. 심지어는 칼이나 도끼에 목이 베이고 산채로 가죽이 벗겨지고 뜨거운 가마 기름솥에 그들은 들어가며 불에 태워지고 또는 사나운 짐승의 밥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과의 이 사귐을 그래도 잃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과 사귈 때 비록 우리가 이런 어려움과 이런 고난과 고통을 당하게 되었을지라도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기쁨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어요. 도저히 죽음 앞에서도 저 그리스도인들이 왜 그렇게 당당해 할 수 있는가 이해할 수 없는 거죠. 하지만 초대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과 진정한 사귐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 참된 기쁨을 꼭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진정으로 기뻐할 때 바로 우리가 모인 이곳이 우리 교회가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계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는 그 기쁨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참된 기쁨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대림절의 기쁨은 함께 나눌 때 충만해집니다. 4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여러분, 기쁨의 완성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입니다. 함께 할 때예요. 나의 기쁨이 아니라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요한은 이 말씀을 쓰는 목적이 바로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여 질 수 있도록, 우리의 기쁨이 풍성하여 질 수 있도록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의 기쁨이란 것은 이 당시에는 사도 요한뿐만 아니라 주를 믿는 모든 성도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을 함께 붙들고 또한 예수님과 교제하고 함께 그 사랑을 나누게 되면 우리에게 그 기쁨이 가득 차게 될 것이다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을 전한 자의 기쁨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이 기쁨을 나눌 때 있는 겁니다. 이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단지 사명감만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 사명으로 사명감을 내가 완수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서 이 생명의 기쁨, 참된 기쁨을 내가 이미 맛보았기 때문에 나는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겁니다. 이 맛집이나 이 분위기 좋은 이 카페를 내가 가보았으면 어떻게 합니까? 네, 내가 아는 사람에게 소개하는 거죠. 아, 저기에 가니까 너무 맛있더라. 분위기가 좋더라. 너도 한번 가봐라. 이 자연스럽게 소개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사람도 그곳을 가보고 정말 괜찮으면 또 다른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소개합니다. 그 장소가 뭐 산골짜기에 있어도 관계없어요. 가격이 비싸도 상관없습니다. 정말 맛이 있고 분위기가 있으면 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이 맛을 경험한 자들입니다. 이미 맛을 보았어요. 세상의 맛도 물론 경험하고 있지만 세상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세상보다도 훨씬 더 좋은 맛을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하였습니다. 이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그 맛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는 거죠. 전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말하는 거예요. 생명의 기쁨을 맛본 사람은 이 기쁨을 내가 아는 사람들에게 알리는 겁니다. 나 혼자만 이 기쁨을 알고 있기에는 너무 아깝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내가 의무감도 있어야 하겠지만 사실은 내가 받은 그 기쁨을 자연스럽게 나누는 겁니다. 그럴 때 기쁨이 충만해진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아직 믿지 않는 또 가족이 있다면 우리가 이 기쁜 소식을 가족들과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 이웃에게도 나누고 또 친구에게도 이 소식을 나눕니다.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맛을 보았기 때문에 내가 자연스럽게 그들에게 나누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 대림절의 이 기쁨이 충만하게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 세상이 주는 기쁨은 일시적인 것이지만 하나님, 예수님께서 주시는 기쁨은 영원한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기쁨은 온전하지 않지만 예수님께서 주시는 기쁨은 완전한 기쁨입니다.
이 기쁜 소식을 내가 알고 있는 자들에게 나아가서 여러 사람들에게 우리가 나누어 줄 때 온 세상이 참된 기쁨으로 점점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사도 요한이 오늘 본문을 기록한 목적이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대림절 이 기간 우리가 어떻게 이 기쁨을 회복할 수 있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합니다. 대림절의 기쁨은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알아야 됩니다. 그분이 임마누엘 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바로 우리에게는 참된 기쁨이 충만하여집니다. 그리고 대림절의 기쁨은 사귐 안에서 자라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사귀고 교제함으로, 그러므로 인하여 다른 사람들과도 우리가 사귐으로 말미암아 이 기쁨이 점점 더 자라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대림절의 기쁨은 우리가 서로 서로에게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나만 그 기쁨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나누시고 또 사랑을 나누시고 또한 기도 제목도 나누시고 위로도 나누시고 우리가 서로 서로에게 이 기쁨을 나누어 줄 때 점점 기쁨이 채워지고 충만해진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 우리가 기억하시고 또 마음에 새기셔서 대림절 이 기간 예수님께서 주시는 이 충만한 기쁨을 저희 모두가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